입니다. 흙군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건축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 가스터인데요. 가스터는 언더테일 플라위님, 다음 이정옥님, 신시안님, 다음 박정훈 제이유엔님께서 의뢰해 주셨습니다. 가스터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과 눈블럭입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검은색 블럭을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여섯 칸을 설치해주세요. 넷, 다섯, 여섯. 다음 각각 양 끝쪽을 한 칸씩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설치. 다음 이쪽에서는 옆으로 두 칸 가주셔야 되고요. 반대쪽은 다섯 칸을 가주셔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다음 여기에서 위, 여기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 다음 바깥쪽으로 한 칸, 다음 다시 한 번 더 위로 한, 아이고, 위로 한 칸, 바깥쪽으로 한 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위로 한 칸, 바깥쪽으로 한 칸. 다음 이쪽, 이쪽 블럭에서 위로 아홉 칸 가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한 칸, 다음 위로 네 칸 가주세요. 일, 이, 삼, 사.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다음 이어서 위로 다섯 칸. 일, 이, 삼, 사, 오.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다음 여기 두 칸을 각각 딱딱 해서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이쪽 위에 여기 위쪽에는 이렇게 한 칸 튀어나오게, 아래쪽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한 칸 톡 튀어나오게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반대쪽 이쪽도 나머지 테두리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 블록에서 위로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한 번 더 위, 그 다음 옆에다 이렇게 한 칸, 그리고 이쪽에서 위로 열 칸 올라가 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여섯 칸 가주셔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두 칸 가주셔야 돼요. 그 다음 네, 끝쪽에서 옆으로 두 칸 가도록, 그 다음 여기 중간에서는 위로 한 칸 톡 튀어나오게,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똑같이 두 칸 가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여기를 완전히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가스터의 몸통 완성돼요. 그럼 이제 여기 가스터 나머지 이제 손이랑 여기 목, 아마 요, 이쪽 부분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에서 옆으로 여기서 여기 여기 보이시죠? 지금 제가 화면 하고 있는데 여기 쪽에서 아래쪽으로 눈블럭에서 여기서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이렇게 이쪽 높이에서 여기 한 칸 아래쪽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에서 눈블럭 아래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에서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여기 설치한 눈블럭에서 옆으로 검은색, 검은색 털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눈블럭으로 이 위 두 칸을 채워주시고 이 아래쪽도 두 칸을 눈블럭으로 나머지 채워주신 다음 검은색 양털 옆쪽에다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쭉 눈블럭 설치해서 이쪽이랑 연결되도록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한 칸 띄워주시고 여기 가운데 세 칸을 이렇게 딱 해서 가터의 한쪽 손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반대쪽 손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반대쪽 손은요, 이쪽에 일단 이쪽 편을 위해서 여기 채우고 오도록 할게요. 이걸 이쪽 보이시죠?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아래로, 여기 이쪽에서 아래로 세 칸 내려와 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다 눈블럭을 이어서 세 칸. 일, 이, 아이고, 삼. 그 다음 이어서 이쪽 위쪽 눈블럭에서 옆으로 검은색 털 한 칸, 그 다음 그 아래쪽도 검은색 털로 한 칸. 그 다음 눈블럭으로 바꿔주시고 옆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가운데 두 칸을 눈블럭으로 탁, 탁. 그 다음 이쪽 나머지도 눈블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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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 여기 나머지 두 칸도 눈블럭으로 설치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위쪽 올라가 주신 다음 여기, 여기 끝쪽 보이시죠? 여기 끝쪽에서 눈블럭으로 여기 한 칸 톡 튀어, 아이고, 튀어나오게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이쪽보다 아래로 일단 두 칸 내려와 주셔서 이쪽이랑 높이를 맞춰 주시고요. 여기서 아래로 두 칸을 더 내려가 주세요. 일, 이. 그 다음 맞나? 여기 세 칸 내려왔고 두 칸 됐네요. 그 다음, 다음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한 칸 톡 들어가게. 그 다음 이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아이고, 세 칸 내려와 주세요. 다음 여기 옆으로 두 칸을 가주신 다음 가운데 쪽에선 아래로 한 칸 톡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위로 한 칸 더 해주시고 여기에선 밖, 아이고, 밖으로 나가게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서 위로 이어서 쭉 설치해서 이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나머지를 전부 다 채워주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 옆, 이쪽에서 이렇게 톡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쪽, 여기 가운데는 눈블럭, 여기 겉에는 전부 다 검은색 양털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채우고 와서 나머지 머리 만들기 들어갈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가스터의 몸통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얼굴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얼굴 테두리부터 만들게요. 일단 여기 톡 튀어나오게 만들었던 데 와주시고요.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한 칸, 그다음에 이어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한 칸 더, 그 다음 한 번 더 여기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이쪽으로 한 칸 튀어, 아이고. <clears throat> 한 칸 튀어나오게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다섯 칸 올라가 주세요. 일, 이, 사, 삼, 사, 오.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더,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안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꼭지점 하나, 그 다음 이 옆에다가 검은색 털 하나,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 하나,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꼭지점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신 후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여기 이쪽 검은색 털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세 칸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이쪽 이렇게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옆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 놔주신 다음 여기 세 번, 여기 이쪽에서 세 번째 칸에서는 위로 한 칸, 다음 네 번째 칸에서 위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두 칸 올라간 데에서는 아래로 이렇게 한 칸 톡 튀어나오게, 다음 이쪽에서 옆으로도 이렇게 딱딱 설치해서 채워주시고, 여기 아래쪽으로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쪽에서 위로 이렇게 한 칸 올라가도록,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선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이 가운데를 이렇게 한 칸 톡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반대쪽 얼굴 테두리도 마저 만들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와주, 여기 똑같이 여기 튀어나와 있는 데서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여기 꼭지점 하나, 그 다음 이 위에다 꼭지점 다시 한 번 더 한 칸, 다음 한 칸 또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안쪽으로 이렇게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더 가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꼭지점 한 칸, 그 다음 다시 한번 이쪽에서 꼭지점 한 칸 해주시고 이쪽은 옆으로 이렇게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번 더 꼭지점 한 칸 올려주신 다음 나머지 이쪽을 이렇게 따다닥 설치해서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스터 입, 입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가운데 아래쪽을 전부 다 눈으로 채워주세요. 그 다음 여기 끝쪽, 끝쪽 눈 한 칸 띄워주시고 이쪽, 이쪽부터 검은색 털을 한 칸, 두 칸에서 해주신 다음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을 한 칸씩 더, 그 다음 양 끝쪽으로 한 칸씩 더 튀어나오게 검은색 털을 설치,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을 설치 해주시고 이쪽에서 이쪽은 한 칸 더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털 한 칸, 그 다음 옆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 그 다음 옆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에서 이렇게 웃는 얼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쪽으로 와주신 다음 여기에서 이쪽에다 위로 한 칸 더, 그 다음 옆에다 한 칸 더, 그 다음 이어서 이 옆에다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가주신 다음 여기 옆쪽을 나머지도 이렇게 두 칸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여기 위에다 한 칸 더, 그 다음 옆에다 이렇게 각각 한 칸씩 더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이 위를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털로 채워주신 다음 이쪽에서 가-, 여기를 한 칸 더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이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나머지 부분을 전부 다 채워주세요. 이렇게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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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채워주신 다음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쪽을 두 칸 더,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한 칸 설치해서 가스터 눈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나머지 부분 눈으로 채우고 인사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의뢰받은 가스터 전부 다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뭐 살짝 뭐 마음에 안 드신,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 뭐 안 드시면은 다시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이 어느 정도 좀 많이 달린다 싶으면은 제가 다시 한번 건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막 언더테일 가스터 건축 완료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해요. 빠이빠이.